안녕하십니까? 목회 관점으로 본 요한계시록 이윤식 목사입니다. 요한계시록의 기록 목적과 상황. 아홉 번째는 하나님의 신현입니다. 신현은 하나님께서 역사의 구체적인 상황에 자신을 계시하시고 사람들에게 임재하시는 외적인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거나 원수들을 멸망시키시는 상황에서 하나님은 하늘로부터 땅에 강림하십니다. 이 경우 사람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알 수 있게 동반되는 자연현상이 있는데 이것을 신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넓은 의미에서 신현은 요한계시록 전체 내용들을 통제합니다. 시내산에 하나님께서 자연현상을 동반하여 나타나신 것이 신현의 좋은 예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묘사된 신현은 구약성경에 널리 소개된 신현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열 번째는 반복 어구와 상징어입니다. 요한계시록에는 반복 어구와 상징어 또 상징적인 숫자들이 반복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반복 어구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유명하고 익숙한 실체들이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무저갱과 24장로와 네 생물, 바벨론에서 나오라는 명령과 유리바다 같은 바다와 마지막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들이 그것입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상징들은 앞에서 사용된 것과 뒤에서 사용된 것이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둘째는 이 상징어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용, 짐승이 언급되었는데 이것은 구약 성경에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리워야단, 바다 생물, 라합, 뱀과 그 후손과 같은 상징적인 이미지를 반영한 것입니다. 이 생물들은 사탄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되었습니다. 사탄은 혼돈을 일으키고 교회를 위협하는 존재입니다. 사탄은 사람들에게 자기를 숭배하게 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영광을 가로채고 진리를 왜곡합니다.
사람들은 사탄의 공격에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러나 성경 역사를 통해 볼 때 용은 계속해서 패배했습니다. 셋째, 이 상징적인 숫자들입니다. 이 숫자 7은 7영, 7촛대, 7교회, 7인, 7나팔, 7우레, 7대접 등 7이라는 숫자를 많이 사용합니다. 이 숫자 4는 세상 또는 우주를 상징합니다. 땅과 바다와 강과 물이라 이런 표현은 온 세상 또는 우주를 상징합니다. 또 전 세계 모든 민족을 표현할 때에도 나라와 민족과 백성과 방언들이라는 사중 표현을 사용합니다. 숫자 12는 이스라엘은 12지파로서 한 민족을 이루었습니다. 숫자 12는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합니다. 12성문, 12기초석, 12지파, 12지파 등의 표현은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합니다. 바로 이 숫자 3은 대체로 삼중 표현은 하나님과 연관된 이러한 상징입니다. 요한계시록의 구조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통일된 구조가 없는가? 혹은 상이한 환상들이 어지럽게 조합된 만화경에 불과한가? 이처럼 요한계시록의 구조를 분석하는 것은 그 어떠한 것보다도 난해한 작업입니다. 구조 분석에 관한 한 학자들 간에 일치하는 유일한 견해는 구조 분석에 있어서 역사상 일치한 것들이 한 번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요한계시록의 복합적 사건 전개 방법 때문에 이러한 일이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비슷한 주제들이 일정한 간격을 두고 반복해서 등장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야기에서 일련의 연속적으로 등장하는 사건들, 예컨대 재앙이나 바벨론, 심판, 짐승들, 용, 새 창조 이러한 것들은 연대기 순으로 기록되지 않았으나 연결되는 이야기로 표현되었습니다. 에스겔서와 다니엘서 그리고 스가랴서와 같이 요한계시록은 많은 상징적인 요소들을 가진 이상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언어적인 약속들과 경고들은 물론이고 시사적인 상징물들을 사용하여 성경의 다른 주제들을 시적인 장식물로 짜 맞춥니다. 또한 요한계시록에는 주제를 강조하려고 의도적으로 그 주제를 반복한 것도 있습니다. 예컨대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이 그것입니다. 그리고 연이어 나오는 것에서 앞에 나오는 것과 뒤따르는 것 사이에는 상호 관련이 있습니다.
예컨대 일곱 번째 인은 여섯 인과 뒤에 나오는 일곱 나팔을 연결해주는 이음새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패턴들은 요한계시록의 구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구조를 이해하기 위해 고려해야 할 사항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 이 반복어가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여러 장면들을 소개하는 몇 가지 반복 어구가 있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주제나 요한이 본 환상 내용을 소개할 때 사용되는 어구들입니다. 첫 번째, 이 성령에 감동하여 εν πνεύματι. 이 어구는 네 번 등장합니다. 요한의 환상 경험이 성령 안에서 일어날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1장 10절, 4장 2절, 17장 3절, 21장 10절. 성령에 감동하여는 요한이 본 환상의 상황과 관점을 제시하는 어구입니다. 그가 영감을 받아 요한계시록의 내용을 기록했다는 증거입니다. 요한은 이 어구를 이용하여 그가 매 단락의 환상을 보는 장소를 언급합니다. 1장 10절에 요한이 성령에 감동한 곳은 밧모섬입니다. 4장 1절, 2절의 환상을 보는 장소는 하늘이며 17장 3절의 환상을 보는 장소는 광야이며 21장 10절의 환상 장소는 크고 높은 산입니다. 두 번째, 내가 보니 εἶδον. 내가 보니는 요한이 본 환상 계시를 소개하며 요한계시록의 작은 단위의 환상 장면을 소개합니다. 세 번째는 내가 들으니 ἔκουσα. 내가 들으니는 요한이 받은 청각 계시를 소개하며 요한계시록의 작은 단위 환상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일곱 교회에 주는 약속들이 있습니다. 2장과 3장입니다. 일곱 교회에게 같은 패턴으로 주시는 말씀과 이기는 자에게 주는 약속이 7번 등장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1년에 6가지 심판입니다. 일곱인이 떼어지고 일곱 나팔이 불려지고 일곱 대접이 쏟아질 때 소개되는 어구도 바로 이 반복 어구인 것입니다. 네 번째는 일곱째 심판에 관한 예고입니다. 일곱 인과 일곱 나팔, 여섯째 인과 일곱째 인 사이에 또 여섯째 나팔과 일곱째 나팔 사이에 막간이 존재하면서 다음에 이어질 일련의 일곱 시리즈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봄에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8장 1절과 2절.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11장 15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15장 17절 등 이와 같은 패턴이 반복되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요한계시록의 문학적인 구조입니다. 요한계시록의 문학적인 구조는 편지 형식을 지닌 묵시라는 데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두드러지는 것은 네 번 반복되는 성령에 감동하여 또 외에 환상 경험을 강조하는 내가 보니 그리고 내가 들으니 입니다. 이 특징적인 어구를 중심으로 한 계시록의 문학적인 구조는 이와 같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서론, 편지, 편지의 서론, 편지의 본론, 본문을 여는 글, 본문의 중심글, 요한이 본 환상들, 서론, 환상들, 그리스도의 환상, 성령에 감동하여 그리스도의 환상, 내가 보려고 내가 들으니, 교회에게 주는 메시지, 하늘에서 본 환상, 성령에 감동하여 하늘의 보좌, 이 일 후에 두루마리와 어린 양, 내가 보매, 일곱인 내가 보매, 7장은 막간입니다. 일곱 나팔 내가 보매, 막간, 또 10장에 막간, 11장 14절까지 막간입니다. 여자와 용, 큰 이적을 보이니, 바다에서 나온 짐승 내가 보니, 땅에서 올라온 짐승 내가 보매, 14만 4천 내가 보니, 세 천사들 또 보니, 인자와 마지막 추수 내가 보니, 일곱 대접 또 보매. 세 번째는 광야에서 본 환상, 성령으로 음녀 바벨론, 바벨론 멸망, 열린 하늘, 큰 잔치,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잡히고 사탄이 묶이고 첫째 부활과 천년왕국, 크고 흰 보좌 심판, 새하늘과 새 땅, 크고 높은 곳에서 본 환상, 성령으로 결론, 또 본문을 마치는 글, 요한계시록의 결론, 이런 식으로 문학적인 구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리오이 요한계시록의 7중 구조를 보면 서론, 첫 번째 보좌방 장면, 첫 번째 7중 구조, 두 번째 보좌방 장면, 두 번째 7중 구조, 세 번째 보좌방 장면, 세 번째 7중 구조, 네 번째 보좌방 장면, 네 번째 칠중 구조, 다섯 번째 보좌방 장면, 다섯 번째 칠중 구조, 여섯 번째 보좌방 장면, 여섯 번째 칠중 구조, 일곱 번째 보좌방 장면, 일곱 번째 칠중 구조, 결론. 또 이것은 메릴테니의 구조입니다. 7교회, 7인, 7나팔, 7대접, 7인물, 7 새로운 것들 해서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7교회, 7인, 백마, 홍마, 흑마, 우박 떨어지는 별, 대접, 7대접에서 이와 같은 내용들이 일어나고 일곱 가지 인물은 여인과 용과 남자아이, 버가모 교회는 남자아이, 일곱 가지 새로운 것들은 새하늘, 새 땅, 새 땅, 새 백성, 그리고 두아디라 교회, 7교회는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7인에서 두아디라는 창백한 말, 사데는 제단 및 영혼들, 빌라델피아 교회는 하늘의 요동고, 라오디게아는 정적, 괄호에서 정적이고, 일곱 나팔은 두아디라는 해달별이 어두워지고 말탄 자들, 빌라델피아 유브라데 천사, 큰 음성이 있고, 일곱 대접 심판에서는 두아디라는 해, 또 사데는 어둠에, 빌라델피아는 더러운 영들, 라오디게아에는 선원이 나오고, 7인물로서는 두아디라는 미가엘, 사데 교회는 바다 짐승, 빌라델피아는 땅 짐승, 라오디게아는 어린 양에 대해서 나오고, 7 새로운 것들은 새 두아디라, 새 예루살렘, 사데 교회는 새 성전, 빌라델피아는 새 빛, 라오디게아 교회는 새 낙원, 이와 같이 이 권성수 박사의 요한계시록에서 메르시 테니의 7가지 구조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